바쁘시니까 바로 알려드릴게요. 며칠만 자면 누렇고 기름 범벅이 되는 베개시트 대야에 넣고 소금 뿌렸어요. 식초 붓고 세제 투입했죠. 50도 물에 15분만 담갔는데 가볍게 문지르니 더러운 물이 쏟아졌어요. 한 번 더 헹구면 새 제품 수준입니다. 도마를 끓는 물에 소금 넣고 표면 문질러 닦았어요. 베이킹소다로 깊은 곳까지 했고 식초로 살균까지 했죠. 마지막으로 끓는 물 한 번 더 부었는데 기가 막히죠? 새 도마 부럽지 않습니다. 옷 물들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물에 치약과 소금 넣고 하룻밤 담갔어요. 3분만 더 담갔다가 문질렀는데 원래 색으로 완벽 복구됐습니다. 녹슨 칼에 소금과 베이킹소다 뿌리고 골고루 펴발랐어요. 종이 올리고 식초 부어 10분 방치했죠. 닦아더니 새 칼이라고 해도 믿을 겁니다. 옷에 기름 묻었나요? 당황하지 마세요. 소금 뿌렸는데 색 고정 효과까지 있어요. 식초와 주방세제 바르고 2분간 문질렀죠. 평소처럼 빨았더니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. 그릇에 알루미늄 호일 깔고 치약, 소금 한 숟가락, 식초 넣었어요. 뜨거운 물 붓고 검은 은 장신구 투입했죠. 휙휙 저었더니 새 제품처럼 반짝반짝했습니다. 주방세제에 소금, 베이킹소다 넣고 물 섞어 저었죠. 이 용액으로 환풍기 닦았는데 50년은 새 것처럼 쓸 수 있어요. 냉동 고기 물에 바로 담그면 안 돼요. 그릇에 넣고 소금, 식초 넣고 따뜻한 물 부었죠. 3분이면 끝인데 갓 산 고기보다 맛있었습니다. 검게 변한 젓가락 냄비에 물 끓이고 투입했어요. 식초와 소금 넣고 센 불로 3분 끓였죠. 불 끄고 식혀서 꺼냈는데 놀랍게도 새 젓가락 수준이었습니다. 소금과 치약 섞어 용액 만들었죠. 옷깃에 직접 문질렀는데 누런 때가 쉽게 제거됐어요. 냄비 바닥 녹슬었나요? 소금과 베이킹소다 뿌리고 주방세제로 팩 만들었어요. 식초 붓고 10분 방치 후 닦아냈는데 새 냄비 수준으로 변했습니다. 누런 옷 버리지 마세요. 대야에 넣고 세제, 치약 5cm, 소금 약간, 50도 물 부어 10분 담갔어요. 가볍게 문질렀는데 새 옷이라고 해도 믿을 겁니다.